어, 저는 숙소에서 나왔고요. 아, 정확히 모르는데 아직 오전 열 시가 안 되었고, 어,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이 프라하의, 어, 여러 곳을 들려볼까 합니다. 관광하는 거죠? 네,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사실 여기 체코의 어떤 중심 거리 중 하나인데, 어, 정치적 시위와 혁명의 무대였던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공사 중이네요. 이 거리들이 다 뭐 백화점, 음식점, 뭐 그런 상점들이 많거든요. 예, 천구백팔십구 년에 벨벳 혁명 당시에 시민들이 모였던 장소로, 예, 체코 현대사의, 어, 상징인 거리라고 합니다. 저 바로 앞에는 저희 박물관이에요. 국립박물관 체코에. 여기 보이는 동상은, 어, 성 바츨라프의 일 세를 기리기 위한 동상이고, 어, 이 동상은 체코 민족 부흥의 상징이자, 어, 체코슬로바키아 독립선언 등 역사적 현장이라고 하네요. 체코인들의 자긍심인 거리, 바츨라프 거리. 여기는, 여기는 뭐 기념품 샵, 샵인가 봐요. 얘네들은 뭐 오리가 뭐 상징인가 뭐 어저께도 오리를 팔길래 제가 이거 갖고 싶어갖고 고민을 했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생각보다 퀄리티가 별론데? 음. 사람마다 다 가치 있는 게 다르고 좋아하는 게 다르지만 전 이런 거는 솔직히 좀 그냥 구경하는 거에서 끝나는 편이에요. 좀 뭔가 돈이 아까워요. 여기에는 막 수제로 만든 장난감은 안 보이네요. 그냥 진짜, 어, 관광객들용? 제가 옛날에 영국에서 이런 가게에서 재떨이, 제가 담배는 안 피지만 재떨이를 하나 샀는데 Made in China였어요. 관광 오셔서 물건 살 때 그걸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이런, 이런 야릇한 스타킹이 이쪽 사람들 취향인가 봐요. 이런 인형을 말하는 거였나? 여기 뭐 화장품 같은 것도 전시가 돼 있는데 뭐 체코에서 만드는 것도 대단한 화장, 화장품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화장품을 쓰면 되기 때문에.
제가 원래 이런 모자를 여기 와서 사려고 했는데 가격도 가격이지만 머리에 안 맞아요. 여기 뉴진스 빼빼로를 파네. 유통기한이 얼마나 남았을까? 이게 한 오, 하나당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어, 이게 튀김우동이 거의 한 만 원 좀 넘는 것 같은데? 와, 육개장 사발면이다. 저것보다 좀 더 작은 게 맛있는데. 뚜뚜루루루. 저는 이제 프라하 천문시계를 향해 거의 다 와가고 있고요. 벌써부터 이렇게 알록달록한 건축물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체코의 빵으로 보이는데 저는 막 빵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지만 음, 이거 보면 눈 돌아갈 사람들이 많겠는데. 와, 이게 프라하의 천문 시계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시계 중에 하나. 천사백십 년 설치된 중세 기계식 시계로 어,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작동 어, 천문시계 중 하나입니다. 시간, 천체, 달의 위상을 모두 보여주며 매 정시에 인형들이 등장하는 장면은 프라하의 명장면. 지금 열 시 대기 한 칠 분 전이거든요. 이 옆쪽에서 본 프라하 천문시계의 모습은 바로 이렇습니다. 여기 오니까 한국 사람들 엄청 많네. 이쁜 차가 지나간다. 확실히 유럽 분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아시아인보다 이제 췌장이 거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더 크기 때문에 그런지 뭐 디저트며 빵이며 그냥 드립다 많이 파시고 많이 드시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여기가 유럽에서 가장 잘 보존된 유대인 지구라는데 그냥 전체적인 하나를 말하는 것 같아요. 안토닌 드보르작.
여기 앞에 보이시는, 어, 붓을, 붓을 들고 있는 이 동상은, 어, 요제프 마네스라는 분이시고요. 어저께 카를교에서 봤던 곳과는 또, 어, 다른 느낌이죠. 저는 그 레넌 벽이라는 걸 보러 왔는데요. 이제 보시기 전에 설명을 하나 해드리자면, 어, 체코 그 공산 정권 시대의 자유와 평화를 상징하던, 어, 낙서의 중심지였다고 하네요. 아무튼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와서 뭐 낙서하시는 분들도 계시네. 그런 자유의 공간인가 봐요. 아, 네. 결국 또 이렇게 돼버렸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햄버거가 또 우리나라보다 한 사, 오천 원 비싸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너무 배고픈데, 어, 돈 아끼려면 프라하 또 외곽 쪽으로 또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좀 돈을 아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식사를 하실 때도 식사 시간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동선을 움직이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프라하 자체가 그냥 아예 다 물가가 좀 비싼 것 같고, 외곽으로 나가도 막 그렇게 싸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마다 우선순위가 다르니까. 근데 저는 막 먹을 거 찾으러 다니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레스토랑을 막 찾을 생각을 깊게 안 한 게 좀 입맛에 너무 많이 짜고 좀 향도 막 그렇게 맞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고기 들어가 있는 거를 찾으려면 또 에이 몰라, 뭐 이것저것 따지게 되더라고. 저는 이제 여기서 트램을 타고 어느 한 건축물을 볼, 보러 갈 건데, 이제 제가 탈 게 오네요. 동유럽 여행 와서 트램은 처음 타보는데 생각보다 많이 빠르네요. 그리고 약간 한 성과를 하시는? 어, 지금 제가 보러 가는 건축물은요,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어, 완공된 건물로서, 어, 이 건물의 이름은 댄싱 하우스라고 합니다. 바츨라프 하벨이 추진한, 어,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라고 하네요. 음.
어, 이 건물인데요. 어, 확실히 이걸 보러 오시는 관광객분들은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이게 천구백구십육 년에 완공된, 어, 건축물이고, 어, 이 공산 시절의 그런 딱딱한 분위기를 약간 이겨내는 그런 곡선, 자유의 상징인 그런, 어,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저도 인터넷에서만 보는 건데 이걸 이렇게 실제로 보게 되니까, 어, 기분이 그냥 그래요. 어, 지금 마침 햇볕이 밝으니까 일단 카를교 한번 들렸다가 뭐 전철을 타고 움직이든지 해가지고, 어, 숙소로 돌아가서 재정비를 마치고 저 여인을 바라보는 아저씨의 모습. 원래는 카를교 앞에 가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다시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트램에서 내리자마자 너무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지금 저 뒤에 구급차가 오니까 아주 그냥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막. 아, 체코 그 목각 인형 뭘 말하나 했더니 이걸 말하는 거였어. 이건 made in China 아니겠지? 음흠. 이미 박살이 나 있는 저의 공간입니다. 굉장히 적극적이신 분이 오셨는데 나 영어를 잘 못하는데 아무튼 반갑네요.